자, 디앤디파마텍 권리락 이후에 전액가액 조정으로 주가 시가총액이 낮아졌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본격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이뤄질 텐데, 지금 좀 주가를 끌어올렸던 외인들 무상증자 권리만 가져가고 서둘러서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연이어서 상승을 만들었던 외인들 이탈이 일어나고 고점에서 이제 개인들이 매수하는 이 자리가 만들어진 상황, 마지막 상승을 향해 달려가는 디앤디파마텍, 결국 우리가 한 번의 타점을 잡아야 되는 중요한 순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이제부터 정말 무상증자 막바지로 다가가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주가가 상승한다 기대감은 가질 수 있지만, 결국 무상증자 상승의 이벤텀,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끝나가는 시점, 우리 한 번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제 정말 중요한 순간 돌아오고 있습니다. 김 과장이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들이 어디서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중요한 정보를 좀 공유해 드릴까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디앤디파마텍 앞으로 남은 한 번의 상승 기회를 잘 잡으셔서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그 전에 김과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 연일 상승을 하면서 결국 고점을 92,000원까지 높여가는 상황인데, 이 상승 우리가 속으면 안 되죠. 현재 디앤디파마텍이 투자 경고를 받은 상황이에요. 최초 판단일 이 해지 기준이 내일 11월 18일인데 5일에 60% 상승 제한 없죠. 그리고 15일에 100% 상승, 오늘 아슬아슬한 종가 93%라는 상승률, 7%라는 아슬아슬한 구간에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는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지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요소 가능하죠. 그런데 지금 3번 넘었죠. 15일의 종가 최고치, 내일 기준으로 이 종가가 판단이 되는데 어제 종가를 넘음으로써 85,200원 그 위로 잡으면서 투자 경고가 지금 연장될 수 있는 상황에 놓였다는 겁니다. 자, 그만큼 투자 경고를 연장을 시킨다. 그 말은 장중에 이제 한 번의 급등이 나오고 주가가 한순간에 빠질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한 번의 상승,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권리락 기점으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 흐름이 바뀌고 있다 그랬죠. 지금 1대3 무상증자 진행을 하는데 이 신주 비율이 없어지고 1만 남은 상황이잖아요. 그 말은 전액 가액 조정이 일어나기 전에 권리락 기점으로 매도를 했다. 그 말은 높은 가격에 주식을 4라는 비율에 주식을 매도를 하면서 투자금을 확보를 했죠. 그리고 전액가액 조정이 나왔다. 이 투자금으로 더 낮은 금액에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잖아요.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고 기대감을 만들어 놓은 뒤에 물량을 매도를 하고 개인들이 유입되는 이 주가 상승을 만들어 놓고 결국 앞에서 전액가액 전에 매도한 많은 투자금으로 낮아진 이 주식을 이제 매수를 하면서 한 번의 상승, 급등을 만든 뒤 그 장중에 매도하려는 움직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디앤디파마텍 수급 흐름 잠깐 볼까요?
권리락 전 이틀 전에 주식을 매수를 했다. 그렇다는 건 주주명부가 넘어가면서 물량, 신주에 대한 권리를 확보를 하잖아요. 결국 이 권리를 확보하고 본주 가격이 전환가액으로 낮아지는 그 기점으로 빠져나간 주체 누구죠? 이날이 언제죠? 11월 11일 그 기점으로 외국인들 지금 연이어서 이탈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가가 상승했던 부분, 매수했던 물량을 고점, 그리고 주가가 바닥인 주주명부가 넘어가는 기점으로 끊임없이 던지는 이 흐름, 결국 높은 가격으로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고점까지 끌어올리고 투자금 확보를 했죠. 그리고 전환가에 주가가 낮아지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세 들어오면서 이제 서서히 다시 한번 매집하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끊임없이 개인들이 디앤디파마텍 시가총액이 낮아지면서 본주 1만 남은 상황, 11월 13일 매수 권리락 기점으로 매수를 했던 거죠. 그만큼 지금 이 윗꼬리 결국 외인들, 기관들이 던지는 물량을 고점에서 개인들이 받아냈다. 결국 지금 물량 손바뀜 현상 만들어내면서 주가 상승, 한 번의 상승이 나오면은 개인들 불안감에 이 물량을 던지는 거 외인들이 한 번은 받아내고 그 장중에 급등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 번 유입되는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한 번의 상승이 나온다? 연이어서 상승이 아니고 무상증자라는 상승의 모멘텀이 끝나는 시점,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외인들이 결국 주가 상승 뒤 이 하락과 동시에 물량을 던지는 그 물량 빠져나가는 자리에서 우리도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이제는 디앤디파마텍 이제는 한 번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오늘의 이 상승 결국 7%라는 아슬아슬한 경고로 넘어갈 수 있는 이 자리에서 주가가 빠진다? 매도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내일 급등이 나온다? 그게 매도 타점일까요? 불확실한 이 매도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김 과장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디앤디파마텍 차트를 보게 되면 연이어서 저점에서 매수 신호가 보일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고점 부분 상승이 나왔던 그 자리에서 어김없이 매도 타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4만원짜리 이 매수 타점 이후에 아직 디앤디파마텍 매도 타점이 안 나왔죠. 그렇다는 건 이 화면에 매도 사인이 나오면은 그 자리에서 고점에서 매도 타점을 잡으면 되겠죠. 자, 오늘 디앤디파마텍 무상증자 상승의 모멘텀이 끝나가는 이 자리, 내가 어디서 매도 타점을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자, 김 과장이 오늘 이 프로그램 매매 세팅과 동시에 고점 자리 매도 신호 뜨는 그 자리에서 매도할 수 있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 텐데 010-4903-4619로 USB 문자 주시는 분들, 김 과장이 이 세팅 자료 전달과 함께 디앤디파마텍 어디서 매도를 할 수 있는지 이 타점 잡을 수 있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히 디앤디파마텍 매도 신호 장중에 깜빡거리면 매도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서 또 하나 이 세팅법이 굉장히 좋은 게 단순히 디앤디파마텍에 한정된 게 아니고 시청자분들이 여러 종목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 종목 내가 어디서 매수 매도 진행할지 그 타점까지 같이 잡는다면 굉장한 도움이 되겠죠. 자, 최근에 김 과장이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세팅 이용해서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이 종목 잠깐 보게 되면은 5,000원 마지막 매수 신호가 떴죠. 그러면서 이 당시 매수를 하면은 주가가 상승하고 굉장히 험난했죠. 투자 주의, 그리고 경고, 위험, 거래 정지, 온갖 덕지덕지 불안한 요소를 끌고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개인들 못 버티고 결국 중간에 매도하는 움직임 혹은 고점에서 매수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구독자분들 이 신호와 함께 5,000원짜리 매수를 하고 고점 주가가 빠지기 전 3만원짜리에서 매도를 한다. 6배 수익을 이 김과장 세팅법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갔잖아요. 자, 디앤디파마텍 매도 타점 중요하죠. 그렇지만 주식을 계속하면서 끊임없이 매수와 매도 고민을 하실 분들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자, 이 세팅법 참고하시면서 이 세팅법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타점에서 잡으시라고 김과장이 위에 번호 010-4903-4619로 USB 남겨주시는 분들 이 세팅 자료와 함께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면은 이 화면이 보이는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이 지금 12월 5일 신주를 발행을 하죠. 약 3주간의 기간이 남았는데 그 기간 이제는 이번 주 안에 급등이 한번 나오면은 우리가 매도 타점을 꼭 잡아야 되는 이유, 과거 무상증자를 진행했던 이 종목 한번 볼까요? DS단석이라고 무상증자 권리락 이후 고점을 한번 높였습니다. 이 한 번의 타점 못 잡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연이은 2주가 넘는 시간 연이은 하락, 신주가 발행될까지 끊임없이 하락하는 모습. 단순히 무상증자 권리락 기점으로 디앤디파마텍도 고점을 지금 돌파한 이 자리에서 한 번의 상승이 나온다. 결국 이 자리 개인들과 함께 권리락 기점으로 외국인들 빠져나갔잖아요. 손해를 보는 구간이 아니고 주가 상승 나오게 되면은 그 자리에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그 흐름을 만들 거라는 거죠. 결국 한 번의 타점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지금 외국인들 보유 비중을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고점을 찍은 이후 5.5%라는 보유 비중을 3%까지 줄여나가는 2.5%의 물량을 개인들에게 고점에서 넘겼죠. 자, 그 말은 권리락 기점으로 매도를 한 물량이 2.5% 그리고 3%라는 보유 비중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여기서 생각해 볼게, 결국 권리락 기점 주주 명부가 넘어가기 전까지 이 물량을 5.5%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다는 건 이 물량 전체가 3이라는 신주 배정을 받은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 자리 본주가 1만 남은 상황에서 외국인들은 지금 물량을 개인들에게 넘겨도 어차피 1만 남은 상황, 더 큰 물량 3이라는 신주 권리를 받았죠. 그리고 주가가 빠진다. 본주 남은 1이라는 이 비율도 이제는 더 낮은 금액, 물량 확보를 할 수 있는 상승 이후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단순히 디앤디파마텍만 놓고 김 과장이 이렇게 말씀드리냐? 아니죠. 최근에 같은 비율이죠. 1대3 무상증자를 진행했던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 종목을 보게 되면은 권리락 기점으로 9%까지 가지고 있던 물량을 이 전환가액 조정과 함께 주가 보유 비중이 2%까지 빠졌죠. 이거 뭐예요? 결국 3이라는 신주가 없어지고 1만 남은 상황, 보유 비중 감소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그 이후 신주 발행과 함께 7%라는 보유 비중 증가, 5%가 늘었다는 거예요. 자, 그만큼 무상증자 상승의 이벤텀이 끝난 시점에서 본주 1만 남은 상황, 주가가 연일 하락하는 이 자리에서 외국인들이 3이라는 신주를 가져가고 1 남은 본주도 이제 하락 이후 매집하려는 움직임 연이어서 보여준다는 겁니다. 결국 지금의 상승은 무상증자라는 상승의 이벤텀에 의해서 상승이 나왔고 이제 그 상승이라는 재료가 소멸되는 시점, 우리가 한 번에 타점 못 잡는다. 연이은 하락, 결국 불안감에 남아있는 1이라는 본주를 다시 한번 외국인들에게 뺏기면서 결국 디앤디파마텍 수익이라는 이 중요한 전략적인 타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고 손해로 이어지는 그 불안한 시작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한 번의 상승, 우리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중요한 자리, 그리고 신주가 발행 전 무상증자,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한다. 그렇다는 건 3이라는 물량을 꽉 잡고 있는 외국인들 다시 한번 본주를 매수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도 매수 타점을 잡으면서 전략적인 대응해 나가야죠. 이제부터 정말 장중에 발생하는 급등과 급락 한순간의 타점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김과장 매수매도 타점 프로그램으로 신호 체크 중요해요. 그렇지만 본업을 하시면서 계속 그 인터넷 화면만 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내가 본업을 해야지 그 인터넷 화면 일주일 내내 보고 있을 수 없다. 그런 분들 김과장이 위에 번호 010-4903-4619 무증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문자 확인 후 구독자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본업하세요. 구독자방 입장하셔서 김과장이 여기서 이제 디앤디파마텍 매도를 할 거다. 그리고 주가가 눌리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에 오면은 외국인 수급이 돌아오는 그 자리 우리 매수를 할 거다. 이 타점 구독자방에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구독자방 알람만 뜨면은 그때 내가 핸드폰으로 차트를 켜고 매수 매도 진행을 하면 본업하시는데 지장이 없겠죠. 한 번의 순간, 이제는 장중에 발생하는 그 순간 김과장 구독자방 알림과 함께 우리 한 번의 매도 타점과 함께 큰 수익 안전한 자리에서 빠져나가야죠. 그 기회를 놓쳐서 무상증자 신주가 발행되는 그 순간까지 연이은 하락 버티시지 마시고 김과장 구독자방에서 한 번의 타점 같이 잡으면서 디앤디파마텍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 영상 정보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김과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서 디앤디파마텍 지금 이 자리 우리는 매도를 해야지 매수 타점은 아니잖아요.
연이은 상승이 남아있다. 매수를 생각하셨던 분들, 그런데 김과장 이야기 들어보니 지금 이 종목 매수를 하면 안 되겠다, 나중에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잘하셨죠. 그런데 지금 매수 붕 뜬 이 투자금 놀면 안 되죠. 돈은 일해야죠. 자, 그 돈 일할 수 있게끔 김과장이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무슨 선물이냐? 지금 전 세계적으로 AI 테마 거품이다 뭐다 해도 급등 막을 수 없죠. 그러면서 또 하나 로봇 테마도 굉장히 AI 테마와 함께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묶였다? 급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200%, 300% 급등 나올 수 있는 테마 두 가지가 묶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엔비디아 수주 기사까지 묶였다? 좀 의심스럽죠. 저 김과장도 그랬어요. 그런데 젠슨황이 한국에 AI 팩토리를 만들겠다? 뜬금없이 발표를 했어요. 그러고 보니 AI 팩토리를 만들면 이거 진짜 가능할 수 있겠네? 그러면서 차트를 분석했는데 주가 하락 횡보하던 구간 야금야금 거래량이 터지고 이제 엔비디아 젠슨황 AI 팩토리 발표 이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주가 횡보하는 이 구간에서 세력들 마지막 매집 끝낸 흔적이 남았습니다. 단기간에 엔비디아 수주 기사와 함께 300에서 400% 급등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영상 뒷부분에 선물로 준비했으니 디앤디파마텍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맞기는 하지만 우리가 안전한 자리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고점에서 매수하시지 마시고 김과장이 준비한 엔비디아 수주 기사와 함께 단기간에 300%, 400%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 저점에서 미리 매집하시고 디앤디파마텍 주가가 눌렸을 때 다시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 타점 잡으시면서 같이 수익 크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선물 대폭등 나올 수 있는 히든 종목 한 종목 김 과장이 공개를 할 겁니다. 지금 뭐 다들 아시죠? AI 관련 종목들 뜨거운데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 관련 종목 다들 5배 이상 오른 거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종목 엔비디아 관련주이지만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AI라는 큰 테마에서 시장이 움직일 텐데 그 중에서도 원전, 로봇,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크게 움직일 겁니다. AI라는 큰 테마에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건데 여기서 핵심은 AI 대장주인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앞으로도 연이은 상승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주 지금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지만 이 종목 김 과장이 준비한 히든 종목 아직 시장에서 엔비디아 관련주이지만 관심을 상승을 못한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실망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종목 세력들이 매집해서 이제 상승 준비를 끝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김 과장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얼마나 상승이 나오길래 대폭등 이렇게 김 과장 이야기할 수 있냐. 자, 차트 한번 보고 갈게요. 인벤티지랩 이 종목 보게 되면은 상승 구간에 세력들이 상승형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올라가면서도 종목 매집을 하고 그 뒤 하락 구간에 저항 라인을 지지 구간 만들면서 다시 한번 하락세 만들면서 하락형 패턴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 1차, 2차 매집에 나섰습니다. 그 뒤에 이 종목 어떤 움직임 보였냐? 자, 한번 보게 되면은 동일 종목 움직임 저점에서 마지막 물량 매집을 한 뒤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시점 맞춰서 가파른 상승세 나왔습니다. 하락한 후 매집 완료 후 7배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종목도 동일한 움직임 나왔어요. 상승 구간에 매집을 하고 고점에서부터 하락 구간 만들면서 중간중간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을 만들면서 거래량 폭발하고 다시 한번 하락 구간 매집을 했다. 그 뒤에 이 종목도 동일한 움직임 보입니다. 자, 보게 되면 저점에서 횡보하는 구간 매집이 끝난 순간 이것도 가파른 상승세 나왔죠. 이 종목 자체도 하락에서 7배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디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가파른 상승세 나왔다. 그만큼 지금 김 과장이 앞에서 말씀드린 이 종목 움직임을 보면은 동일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에 상승 구간 매집이 끝내놓은 상태고 하락 구간에서도 거래량 동반하면서 지금 매집한 움직임 포착을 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바닥권 횡보를 하면서 재매집, 마지막으로 이제 매집을 하고 장기 이평선 되돌려 상승 구간으로 돌려놓은 뒤에 전고점 돌파한 뒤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런데 여기에 엔비디아 관련주라는 왕관을 쓰고 세력들이 매집한 뒤 기사화 내면은 탄력 더 큰 상승 나오겠죠. 상승 시 지금 김 과장 200% 예상을 하지만 엔비디아 기사와 함께 AI 이런 이슈가 접목이 된다. 그러면 200%가 아닌 못해도 7배에서 10배까지 큰 수익률 낼 수 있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표 히든주 종목 오늘 김 과장이 준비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김 과장 네가 뭘 알아, 이게 무슨 상승이 나와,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저 김 과장도 그래요. 내 돈이 걸리는데 이 종목 어떻게 덜컥 매수를 합니까? 그래서 이 종목 안내 받으시고 오르는지 확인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종목 안내 받으시고 매수하실 분들은 위에 김 과장 번호 보이시죠? 010-4903-4619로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종목 안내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 타점 안내해드리고 종목 오르는지 보실 분들은 관심 종목 두시고 AI와 엔비디아 기사화 되면서 어떤 상승 나오는지 직접 확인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종목 분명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들 상승 패턴과 하락 패턴 매집 이미 끝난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재매집 진행 후에 가파른 상승, 장기 이평선 돌리면서 폭등 나올 겁니다. 이 종목 늦기 전에 매수하셔서 큰 수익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안내 받으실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김과장 번호 010-4903-4619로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종목 안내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 과장과 함께 이 종목 큰 수익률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